안녕하세요. 피부가알고싶다 닥터송입니다. 이번은 수란트라 크림의 부작용, 이버멕틴의 부작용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요. 앞에 내용에서 수란트라 크림의 적응증 사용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결국 이런 적응증 사용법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부작용이에요. 우리가 어떤 치료를 할 때 효과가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부작용이 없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환자분들이 보통 물을 때 어, 이거 치료에 부작용은 없나요? 이런 것부터 많이 묻잖아요. 즉, 부작용에 대해서 걱정하는 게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내용은 수란트라 크림의 마지막 단계인 부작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타나면 즉시 중단하는 게 맞다. 멈추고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된다. 요걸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요. 수란트라 크림을 지금 사용하고 있는 분들, 홍조로 인해서 이런 크림들을 사용하려고 고려하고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두셔야 돼요. 아시겠어요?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을 해 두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수란트라 크림의 부작용, 이버멕틴 크림의 부작용. 우리가 홍조에 도움이 되는 이런 수란트라 크림도 장기간 사용하거나 뭔가 잘못 사용하게 되면 부작용이 따라올 수 있는데, 장기간 일반적으로 사용했을 때 어떠한 부작용이 따라올 수 있는지 한번 보면요. 피부 지질의 변화가 생겨요. 이버멕틴은 모낭충을 사멸시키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얘네들을 사멸시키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적당한 모낭충이 있으면 우리의 유분을 먹고 걔네들이 free fatty acid라는 걸 만드는데 도움을 줘요. 왜? 리파제를 분비하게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피부에 있는 어떤 유분의 조성을 균형 있게 잡아주는 역할을 해주는데, 만약에 이 모낭충이 다 사멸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피부 장벽에 필요한 세라마이드라든지 콜레스테롤, 지방산 등이 감소해서 뭔가 피부 장벽이 손상될 수 있는 기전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피부 유분이 아예 없게 되고, 그렇게 되면 피부 표면이 건조해질 수밖에 없게 됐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수분 손실이 증가하게 돼요. 그죠? 티이더블유엘이라고 해서 피부에서 경피적 수분 손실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이게 증가하게 돼서 피부가 건조하게 돼, 바뀌게 되는 거예요. 피부가 건조해지면 당연히 어떻게 돼요? 외부 자극에 대해서 취약해지고 뭔가 건강한 피부의 어떤 기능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버멕틴을 너무 장기간 사용하게 되면 모낭충이 사멸하는 거죠. 어? 너무 앞뒤가 안 맞는 말이잖아요. 그죠? 모낭충이 많으면 홍조가 생긴다라고 들었는데 이 모낭충을 많이 사멸시키면 좋은 거 아닌가? 근데 거꾸로 해석해보면 어떤 걸 해석할 수 있냐면, 인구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모낭충을 갖고 있어요. 그죠? 즉, 적당한 모낭충은 피부 건강을 위해서 어느 정도 필요한 요소라고 보는 거예요. 같이 사는 세상에 약간은 남겨놔야 된다는 거예요. 싹 다 죽이면 오히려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걸 얘기해요. 이해되시겠어요? 그리고 이 이버멕틴이라는 것은 우리가 항기생충제라고 알려져 있는데, 실제로 이 이버멕틴은 항염작용도 하면서 항균작용도 강하게 나타나요. 항균작용은 이런 기생충을 잡는 게 아니고 세균을 잡는 거죠. 우리 피부 표면에 있는 대표적인 상재균 어떤 게 있어요? S epidermidis, C acnes, 옛날에 P acnes라고 해서 여드름균이죠. 이게 약간은 있어야지 피부 건강을 위해서 실제로 좋아요. Staphylococcus epidermidis라든지 Cutibacterium acnes 같은 것들은 실제로 적당한 양이 있어야지 피부의 건강을 위해서 굉장히 좋은데, 이버멕틴이라는 항균 기능이 있는 항기생충제를 장기간 씀으로써 이 세균들이 다 죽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피부 표면에 있는 수소이온의 농도의 균형이 깨지게 되고, 이러한 것들에 의해서 유분이나 이런 거에 어떤 분비, 어떤 그 안에 조성의 변화가 생기게 돼요. 그렇게 되면 이 장벽을 형성하고 있는 거에 균형이 깨지니까 피부 장벽은 계속 망가지고 피부는 예민해지게 되고 피부 표면에 있는 어떤 면역 반응이 증가해서 염증 유발이 계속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뭔가 적이 쳐들어왔을 때 때로는 아군 역할도 해주는 애들이 이런 세균들인데, 뭔가에 의해서 얘네들이 계속 손상을 받게 되면 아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세균도 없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피부에 이제 화농성 여드름이라든지 화농성 물질을 만들어내는 것들, 그런 것들 있잖아요. S aureus라고 하는 이런 녹색 농이 생길도록 만드는 세균들이 있어요. 막 매캐한 냄새가 나는 농이 만들어지고 막 그런 농을 만드는 이런 세균들이 있는데, 이런 애들이 증식하게 돼서 피부의 손상이 엄청나게 빨라지게 돼요. 그래서 적당한 상재균은 어떻게 돼요? 피부 건강을 위해서 꼭 필요한 요소인데, 이러한 것들 때문에 얘네들이 다 손상을 받으면 피부의 건강은 오히려 잃어버리게 된다. 오히려 면역 반응이 상당히 많이 증가돼서 염증이 많이 증가되게 된다. 이해되시겠어요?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어요? 이 앞에 있는 것과 같은 맥락인데 항염 효과에 따른 피부 면역 반응의 저하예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염증성 사이토카인이라고 해서 뭐 티엔에프 알파, 인터루킨 뭐 육 뭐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죠. 이런 것들이 피부에 문제가 생기면 이런 것들이 분비가 돼가지고 걔네들을 억제하는 데 싸우는 역할을 해주는데, 그런데 문제는 너무 얘네들이 억제가 되네. 그러면 뭔가 적이 나타났을 때, 뭔가 이상이 생겼을 때 걔네들을 컨트롤 해줄 수 있는 애들이 없어지는 거예요. 얘네들이 반대로 너무 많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유 없이 무작정 염증이 막 생기는 거예요. 앞에처럼 오히려 면역 반응이 지나치게 많이 올라가는 거죠. 그런 것들이 나타날 수 있는데, 그런데 이버멕틴에 의해서 염증성 사이토카인이 지나치게 많이 억제가 되면 어떻게 돼요? 피부 방어 메커니즘이 망가질 수가 있어요.
외부에서 뭔가 오염물질이 들어오고 미생물이 들어올 때 아예 내부에서 저항을 안 하는 거예요. 이런 경우 어떤 경우에요? 우리가 스테로이드 같은 걸 피부에다 바르면 면역학적 기능을 완전히 다운시켜 버리죠. 즉 적이 쳐들어왔을 때 그걸 적으로 인지 못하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면역 억제제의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면역 억제제를 장기간 바르거나 복용하게 되면 뭔가 외부에서 병원균이 들어오거나 어떤 병원성 물질이 들어올 때 아, 적이라고 인지를 안 해요. 아, 그래, 너도 내 편이야. 그냥 받아들이는 거죠. 그러니까 문제가 안 생기니까 염증이 안 생길 수 있지만 그걸로 인해서 몸의 전체적인 어떤 시스템이 다 깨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장기간 사용하게 되면 이제 몸이 다 망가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문제가 생긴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피부가 쉽게 붉어지고 트러블이 재발할 가능성이 증가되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장기간 사용했을 때. 어떨 때? 이버멕틴 같은 크림을 장기간 사용할 때 이런 게 나타나는 거죠. 그러면 환자 입장에서 도대체 장기간이 어느 정도야 라고 고민할 수 있잖아요. 보통 우리가 삼, 사 개월까지가 극대 효과를 나타내는 기간이라서 육 개월부터 보통 한 일 년까지를 장기간 사용한다고 봐요. 그 사이까지 사용하면 어떻게 된다? 이러한 문제들이 생길 수 있는데 노출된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죠? 그리고 앞에도 또 이런 얘기를 했지만 이버멕틴을 너무 장기간 사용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되냐면 세포 분화 과정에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우리는 이십팔 일에 turnover 주기, 세포의 주기가 있어요. 그래서 일정한 시점이 되면 새로 만들어지고 오래된 거는 탈락이 되고 분화가 일어나고 증식이 되고, 이런 과정을 정해진 순서에 따라서 timetable처럼 탁탁탁 맞춰서 탈락하고 분화가 일어나고 이 과정이 계속 돌아가게 돼 있는데, 이런 이버멕틴을 장기간 사용하게 되면 이런 분화 과정에 손상이 와요. 즉 turnover 과정이 방해돼서 각질층 두께와 구조가 변성돼서 막 엄청 두꺼워지기도 하고 엄청 얇아지기도 하고 대부분 더 얇아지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피부가 쉽게 건조해지고 민감성이 증가해요. 조금만 뭔가 자극이 돼도 얼굴 빨개져갖고 일상생활이 안 될 정도로 막 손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버멕틴을 장기간 사용하면 이런 문제들이 발생한다라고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면 오, 이걸 사용하면서 막 겁을 먹을 수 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막 겁을 먹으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일반적으로 단기 사용 삼, 사 개월 이내에 사용할 때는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보통 육 주 정도는 지나야지 효과가 나타난다고 알려져 있죠. 그래서 이 정도의 효과가 어느 정도 나타나서 구진 농포가 많이 사라졌다. 그러면 즉시 중단하는 게 원칙이다. 이해되시죠? 그런데 이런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사용하면서 피부의 지질이 지나치게 감소한다거나 피부 표면의 미생물 균형 변화, 뭐 어떤 거예요? 일단 세균들, 이런 상재균이 많이 손상되면 이렇게 나타나겠죠. 이런 거에 의해서 피부 장벽이 약화되는 게 느껴진다. 뭐 피부가 지나치게 예민해졌다. 이러면 즉시 사용을 중단해야 되고, 이런 분들은 벌써 장기간 사용하는 것 때문에 이런 문제들이 벌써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피부가 어느 정도 건강해질 때 동안 보습 같은 걸 잘해서 회복되도록 시간을 벌어줘야 돼요. 계속 사용하게 되면 피부 장벽은 계속 손상되고 피부는 엄청 예민해지게 돼서 못 돌리게 돼요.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최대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사 개월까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완전히 다 구진농포가 사라지고 홍조가 많이 좋아졌다가도 나중에서 재발하게 되면 한 달에서 두 달까지는 사용해 볼 수 있다. 그 생각을 하고 계시면 돼요. 그런데도 계속 재발하게 되면 완전히 중단해야 되고 다른 제품으로 바꾸거나 레이저 치료를 고려하고 계셔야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피부 건강을 위해서는 아주 좋은 방법이 될 거라는 게 닥터송의 생각이에요. 물론 홍조가 생긴 지 너무 많은 시간이 흘렀다. 그러면 이런 방법들은 다 그냥 무용지물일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물론 이 와중에 운이 되게 좋아서 피부 재생력이 어떤 막 굉장히 좋은 그런 분들이 그런 제품을 써가지고 효과를 드라마틱하게 나타날 수도 있지만, 그런 걸 기대하고 이런 이버멕틴이라는 크림을 사용하게 되면 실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이런 제품을 사용할 때는 피부의 재생력이 못 따라가서 피부가 예민해지고 건조해진다고 느끼면 즉시 중단하는 게 맞고, 즉시 보습제 같은 거를 좀 자주 사용해서 피부의 이런 문제들을 빨리 회복시키는데 많은 시간 투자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뭐 한두 번 또 사용했는데도 또 이런 부작용이 나타난다. 즉시 제품을 중단하고 다른 치료를 고려해야 된다. 그 중에 하나가 레이저 치료다. 꼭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이 홍조를 극복하고 정상적인 건강한 피부로 거듭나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